사도행전에 나타난 초대 교회의 시작과 성장 과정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초대교회는 아무런 일도 없이 폭발적인 성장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환난과 시련도 함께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 모든 각자의 인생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잘 되고 성공한 사람들도 보면 그 이면에 다 아픔이 있고 또 위기가 있었고 고난이 있었지요. 아무런 어려움이 없고 아무런 좀 힘들고 잘 안 되는 일이 없이 무조건 이렇게 잘 되는 일만 일어나는 인생, 그런 어, 교회, 또 그런 국가는 없을 것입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폭발적인 성장과 부흥 이면에 환난과 시련이 함께 있었습니다. 초대교회는 오늘날 지상에 있는 모든 바람직한 교회의 모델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초대교회에 나타난 모습들은 오늘날 우리 교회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초대교회에 찾아온 환난의 의미를 통해서 오늘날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고난과 환난의 의미들도 통찰할 수가 있습니다. 환난의 첫 번째 의미는 우리 지난주 살펴봤던 내용에 의하면 성도들을 거룩하고 순결하게 하는 방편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더욱 겸손하고 거룩하게 만들어가기 위한 아주 귀중한 요소다. 환난이 없으면 좋겠지만, 어려움이 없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겪을 수밖에 없는데 그런 환난이 찾아오고 위기가 찾아올 때, 아, 우리가 좀 더 거룩하고 순결하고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소중한 도구다라고 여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에 있어서 환난의 두 번째 의미는 선교적인 목적을 가진다고 했습니다. 복음을 이방인에게 나눠주는 것을 기쁘게 여기지 않았던 유대인들에게 주님은 일시적 고난을 줌으로써 자연스럽게 그 복음과 교회 공동체의 모습이 예루살렘을 넘어서 유대와 사마리아로 퍼져나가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또 거룩한 교회 공동체로 부르셔서 넘치는 은혜와 복을 주시는 것은 그 은혜와 복이 우리에게만 머물러서 우리만을 기쁘게 하고 우리만을 즐겁게 하고 우리만을 유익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복의 근원, 축복의 통로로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복이 흘러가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 있음을 기억하셔야 할 것입니다. 이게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하나님께서 부흥을 주시고 놀라운 기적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주신 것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만 잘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 초대 예루살렘 초대 교회를 출발해서 시작으로 해서 유대와 사마리아, 갈릴리 땅끝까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이 흘러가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어지는 본문의 말씀에서 참된 교회의 본질에 대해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교회의 첫 번째 본질적인 특징은 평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평안이 어떤 의미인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평안의 주인은 먼저 우리 주님이시지요. 우리 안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이 평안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 참된 평안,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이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보면 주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또다시 주님은 평강을 선물로 주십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샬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평강을 선물로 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 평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감옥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평안이어야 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메시지가 바로 평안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풍요로운 가운데 평안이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부요함과 편안함은 누리지만 동시에 찾아온 불안과 염려와 걱정들이 우리 마음의 평안, 우리 영혼의 평안함을 빼앗아, 빼앗아가 버리고 맙니다.
평안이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특징이기 때문에 평안을 잃어버린 교회는 참된 교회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교회가 시끄럽고 또 갈등이 있고 불편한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평안의 주인 되신, 평안의 주체가 되신 주님이 그 교회의 주인으로 자리 잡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주인이 되어 사람의 생각과 욕심이 주류를 이루는 곳에서는 참된 평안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시는 교회, 건물이나 제도나 방법이 아닌 주님이 주인된 교회는 평안합니다. 비록 외부적 환경은 초대교회 때부터 환난과 핍박이 계속되어 왔고 전쟁과 기아, 불의와 가난과 질병은 어느 시대 어느 곳에서나 있어 왔지만 평안의 주인이요 본질인 주님이 주인된 교회는 세상 속에서 환난과 위협과 온갖 어려움들로 인해 굴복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참된 평안, 평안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평안은 외부적으로 아무런 위기, 아무런 어려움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평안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평안은 외부에 좋지 않은 영향력, 외부로부터 찾아오는 위협, 어려움, 환난, 위기 등이 아무리 우리를 둘러싼다 할지라도 내적인 힘과 중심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평안입니다. 평안이라고 해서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아무런 위기도 없고 아무런 환난도 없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평안이 아니라 어떤 위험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어떤 위기가 있다 할지라도, 어떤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내적인 힘과 중심을 잡고 견뎌낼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평안인 것입니다. 초대 그 교회가 그러했고 예수님의 삶이 그러했고 요셉의 인생이 그러했습니다. 요셉의 인생을 그리고 있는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는 요셉의 정체성을 한마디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형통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요셉의 인생의 가장 밑바닥, 가장 어려움을 당하던 어, 그런 삶이 있었죠. 한마디로 요즘 우리가 표현하는 대로 흑역사, 요셉의 흑역사가 무엇입니까? 형들에 의해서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간 삶. 깨끗하고 정직하게 살았지만 누명을 쓰고 모함을 받아서 왕의 종들이 갇히는 감옥에 갇힌 삶. 그때에 성경에서는 그때의 요셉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형통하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사전적 의미인 형통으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고 해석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간 삶이 어떻게 형통한 삶입니까?
노예의 삶을 낯선 곳에서, 언어도 통하지 않고 문화도 다, 다른 곳에서, 그것도 십 대의 나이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형통한 삶입니까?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삶이 어떻게 형통한 삶입니까? 이건 우리가 아는 형통이 아닙니다. 우리가 인정하고 싶은 형통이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은 형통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내가 하는 일마다 술술 우리 생각대로 잘 풀리는 것을 형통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이켜 봅시다. 형통한가, 형통하지 아니한가? 성경에서는 하나님과 요셉이 함께 하는 것을 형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셉이 외국의 종으로 팔려갔건 팔려갔지 않았건, 노예로 살던 살지 않던, 그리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던 갇히, 갇히지 않았던 그런 상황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가, 그것을 보고 성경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니, 다른 말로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하니 요셉의 삶은 형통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평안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부의 영향력과 무관하게 주님과 함께하고 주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영혼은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그 다음에 뭡니까? 나의 마음이 늘 평안해. 이렇게 나가죠. 찬송가 사백팔 장에. 악한 죄 파도처럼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내 내부에, 내 마음에, 내 영혼에 힘이 있고 중심을 잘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평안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배가 아무리 크고 무거워도 배 안으로 물이 들어오지 않는 한 물 위에 중심을 잡고 잘 떠 있을 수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물은 배를 띄우는 것일 수도 있지만 배를 침몰시킬 수도 있는 것이죠. 배 안에 물이 들어오는 순간 배는 가라, 가라앉아 버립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영적인 모습으로 교회가 존재하게 될 때 외부적으로 아무리 거센 파도가 몰아친다 할지라도 침몰하지 않고 중심을 잡고 물 위에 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평안이며 진정한 교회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성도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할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보면 평안이 이해가 되지요. 형통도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그냥 국어사전적 의미로 형통이라고 했을 때 우리 삶이 어떻게 형통합니까? 우리 삶이 어떻게 평안합니까? 이처럼 다이나믹하고 이처럼 위기가 많고 이처럼 어려움이 많고 이처럼 고난이 많고 고통의 연속인 우리의 삶이 어떻게 형통일 수가 있고 어떻게 평안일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요셉의 인생을 들여다보면 우리는 너무나 형통한 것이죠. 주님과 나와 함께하기. 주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고 주님이 나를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계시고 주님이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고 계시는 이 상황. 악한 죄의 파도가 나를 둘러싸고 나를 늘 흔들고 있지만 그러나 거기에 굴복당하지 않고 침몰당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이 삶이 평안인 것입니다. 세상 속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물이 배를 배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죄와 유혹으로부터 언제나 유혹을 받고 도전을 받고 끊임없이 공격을 받아 때로는 흔들리고 밀려나기도 하지만 타협하거나 굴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갈등의 요소가 있고 고민과 번민이 나를 둘러싼다 할지라도 결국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 주님이 주시는 그 방법으로 견뎌내고 이겨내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교회의 참된 본질은 든든히 서가는 것입니다. 이 말은 교회가 완성되었다는 말도 아니고 완벽하다는 말도 아닙니다. 주님의 교회는 두세 사람만 모인 아무리 작은 교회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령이 있는 한 언제나 생명력이 있고 그 생명력이 있어서 성장하고 건강하게 자라갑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유기적 공동체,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있는 생명체는 반드시 성장하고 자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완성된 것이 아니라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존재, 존재입니다. 우리 교회에 소속되어 있는 우리 모두가 다 그런 존재들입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기까지 우리는 그렇게 성장하고 또 성장하고 자라가고 또 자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거룩의 열매를 삼십 배, 육십 배, 혹은 백 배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을 일컬어서 공사 중이라고 표현합니다. 완성된 건물이나 존재가 아니라 지어져 가고 있는 건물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의 신앙과 인격과 거룩함이 완성된 것이 아니라 완성을 향하여 전진하고 나아가는 공사 중인 존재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공사하고 있는 빌딩들을 보지 않습니까? 아직 완성되지 않은 곳은 아무리 큰 건물이라 할지라도 지저분하고 위험하지요. 깨끗하지 않습니다. 먼지가 납니다. 그런데 그 건물은 머지않아 설계도대로, 디자인대로 아름다운 집으로, 아름다운 건물로 변할 것입니다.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우리 스스로를 평가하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믿음이 연약하고 또 갈등하고 자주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으로 자포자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인 목표는 예수님까지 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까지 자라가되 주님 오시는 그때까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끊임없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성장해가고 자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갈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의 형상을 닮기까지 계속해서 작업하시고 계속해서 우리를 다듬어 가실 것입니다. 결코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깎고 또 깎고 다듬고 또 다듬고 닦아서 거룩한 인격과 거룩한 믿음의 모습으로 만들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자라갈 것이고 실패를 딛고 일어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와 성도의 본질입니다. 교회의 완벽과 완성을 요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완벽한 모습을 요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 그 교회가 생명력이 있느냐, 살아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살아있고 생명력이 있다면 우리가 눈에 볼 수 없을 만큼이라도 아주 조금씩이라도 자라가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우리 교회가 함께 성장하고 있고 움직이고 있다면 비록 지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참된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런 참된 교회의 모습이 있다면 그 교회는 주를 경외함이 충만할 것이고 또 성령의 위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참된 교회를 사모하고 또 사랑하며 이 교회를 통해서 치유와 회복과 기쁨을 누리기 위해 모여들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에서 초대교회가 날마다 믿는 사람이 더해가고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해 간다는 표현들은 단지 교회가 외적으로 대형화되어 가고 외적인 사이즈가 커져간다는 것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영향력으로 인해 세상이 변화되어져 가고 아주 조금씩이라도 치유되어져 가고 세상의 대안이 되어져 간다는 뜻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과 우리 교회가 더불어서 함께 평안하여 든든히 서감으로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역의 대안이 되고 우리 삶에 또 우리 이웃들의 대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